사람 이야기,
사는 이야기
사랑 이야기.
사이입니다.
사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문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나입니다.
하나님 오랜만에 오셨잖아요.
네.
어떻게 지냈어요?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저 너무 약간 행복하게 지낸 것 같은데.
제가 오늘 처음 뵈니까 약간 모습이 밝아 보였거든요.
네. 네.
왜냐면 지난번에 오셨을 때 조금 아프셔서 아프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방송 오셨는데 최근에는 혹시 뭔가 건강은 어땠어요?
어, 맞아요. 어, 너무 괜찮고요. 건강이 아주 너무 건강해가지고 지금, 아, 근육이 빵빵합니다.
<laughs> 네, 일단 좋은 모습 보니까 좋고 청취자분들에게 얘기해드리고 싶었던 게 오늘 한나님이 선물을 들고 오셨어요.
아,
그래서 이건 자랑해야겠다.
아, 별거 아닙니다.
그래서 뭔가 한나님 또 좋은 모습 보이고 저도 선물 받아서 오늘 즐겁게 방송할 테니까 청취자분들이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올해 계획 있을까요?
올해 계획이요? 어, 약간 올해 계획은 작년에는 영화 한 편을 찍었는데 올해는 영화 한 편하고 드라마도 한 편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아, 왜냐면 지금 조금 더 확장시키는 거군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영화도 찍고 뭐 드라마도 이제 촬영을 하게 되고.
네, 뭔가 연기적인 영역을 조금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.
음. 제가 한나님 인스타랑 스레드 보니까 활동 영역을 좀 다양하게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원래 더 잘 되시길 응원할게요.
아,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파이팅! <laughs> 그리고 오늘 또 준비한 게 오프닝이 좀 재밌는 걸 준비했어요.
뭐예요?
진실게임.
어떤?
혹시 수학여행이라든지 엠티 갔었을 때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했어요?
네. 어, 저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이게 원래 술을 먹고 하거나 아니면 약간 밤에 분위기가 좀 무르익었었을 때 서로에게 궁금한 걸 물어본다거나 이런 질문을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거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썸을 타는 사람들끼리 속마음을 알고 싶을 때 하는 거잖아요.
네.
혹시 했었을 때 기억에 남는 질문 같은 게 있어요? 내가 받은 질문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그 모임에 있었을 때 했는데 이거는 좀 재밌었거나.
아, 근데 수학여행이나 엠티에서 진실 게임을 하면 뭔가 그거 아시죠? 이미 썸 타고 있거나 아니면 약간 조금 애들끼리 다 이게 좋아하는 거 알고 있는데 서로 고백을 못 해.
아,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걸 주도해서 서로의 마음을 알아차게끔 도와주잖아요.
예, 맞아요.
저는 대학교 때 이 게임이 되게 재밌었어.
어떤 게요?
진실 게임. <laughs> 왜냐면 사람들의 속마음이 궁금한데 그걸 물어볼 공간이 없잖아요.
음, 맞죠.
그래서 엠티를 가면 밤에 이걸 하길 기다렸죠, 항상. 근데 내가 하자고는 안 하고 뭐 선배라든가 아니면 약간 이런 오락 부장이라든지 게임 부장 있잖아요.
네.
게임 <laughs> 하기만을 기다리다가 잠을 안 자고 하게 되면 무조건 이렇게 둥글게 앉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그리고 뭐 지금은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는 뭐 대답을 못하면 술 한 잔 마셔.
아, 맞아요.
아니면 뭔가 벌칙이 있거나.
네네.
그리고 여기서 흑기사도 해주는 것도 있고.
아, 흑기사.
그래서 제가 <laughs> 제가 지금은 절대 안 하지만 이십 대 때는 이걸 하면서 조금 뭔가 재미를 많이 봤었던.
네. 아, 흑기사를 좀 하셨나요?
흑기사도 하고 그러니까 질문도 제가 날카롭게 해서 이 분위기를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.
야.
그래서 지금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이 이십 대 초반이고 이제 삼월이면 엠티라든지 이런 모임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좋겠다.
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재밌는 진실게임 카드를 가져왔어요.
와, 요즘 이런 것도 나오네요.
그럼 한나님이랑 저랑 이걸 하나씩 열어서 보고 질문이 좋으면 청취자분들에게 하고 우리도 짧게 대답할 수 있으면 대답하고 아니다 싶으면 노코멘트. 그 방식 그대로 할게요.
근데 저 좀 설레요. <laughs>
<laughs> 예, 긴장하면 안 돼요. 긴장하지 마시고 그럼 한나님부터 열어볼까요?
열어볼게요.
어떤 게 나왔어요?
내가 만약 사고로 외모가 바뀌어도 너는 나를 알아볼 수 있을까?
오, 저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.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한번 고백을 했었는데 방송 청취자분들에게 고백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나의 이 숨기고 싶었던 비밀 같은 걸 고백했었다고요.
누구한테요? 아,
<laughs> 와, 진짜 사랑 고백을 한 줄 아세요?
네. 네.
그때 제가 그런 병명을 잠깐 가졌었어요. 안면 인식 장애. 대학교 다닐 때. 그래서 여자친구를 못 알아봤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배지를 달고 다녀요?
아니요. 여자친구를 못 알아보는데 내가 그 병명인지 몰랐어요. 안면 인식 장애인지.
헉,
근데 사람을 볼 때 조금은 이 뭔가 흐리해진다고 해야 되나 표현하기 되게 어려워요. 그래서 가지고 있는 백 그리고 신발 이거는 대학생들은 똑같은 걸 계속 착용하고 다니잖아요.
맞아요.
옷은 바뀔 수 있지만.
음,
그래서 그때 그걸 보고 제가 여자친구를 찾았죠. 왜냐면 우리가 뭐 만나는 데가 어디서 보자 그러는데 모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뭐 안면 인식 장애가 심해서 아예 얼굴을 못 보는 정도는 아니었고 그런 뭔가 좀 마음 상태가 좀 혼란스럽거나 좀 스트레스 때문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그렇게 찾아냈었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뭔가 달라져도 찾아내지 않을까.
오,
근데 이게 원래 영화나 이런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잖아요.
맞아요.
그럼 다음 질문 또 열어볼게요.
한나님이 대답해 주셔야 돼요.
알겠어요.
제가 뽑은 카드는요.
네.
남자친구가 이성 친구가 많으면 어떨 것 같아.
아, 어렵네. 어, 남자친구가 이성 친구가 많으면 싫죠?
그러면 추가 설명을 조금 더 해주세요.
남자친구가 이성 친구가 많으면, 아, 진짜 솔직히 너무 싫은데, 근데, 어, 이성 친구가 없을 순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, 음,
음. 그렇죠. 왜냐하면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조금 이렇게 알게 되는 선후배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남자친구가 이성 친구가 많은 거는 상관이 별로 없는데, 그 이성 친구를 어떻게 대하느냐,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거군요.
네, 만약에 근데 남자친구가 이성 친구를 많이 어떻게 대하는 거가 좋게 대하는 모습을 본다, 만약에.
네.
그럼 그게 이제부터 좀 상관이 생기겠죠.
그러니까 좋게 본다는 게 가한 친절이라거나 이성한테, 그러니까 여사친들한테 너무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경우가 조금 요 선에서 조금 앞, 앞서 나갔다 할 수 있는 거군요. 맞죠?
그쵸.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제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자꾸 고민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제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어, 근데, 네.
그러면 남자친구가 원래는 그거를 조금만 들어주고 끊어내야 되는데 막 애프터 서비스도 해주고 그 고민에 대해서 길게 대답을 해줬던 거예요?
그쵸, 그쵸. 그리고 전화하고서 막 끊던가 아니면은 나랑 같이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도 전, 그 여자, 그 여사친이 전화가 와가지고 나랑 있으니까 안 받아도 돼.
음.
약간 이렇게 하고 아니면은 그 여사친이 카톡으로 아, 한나랑 있으니까 이따가 전화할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게 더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나랑 있을 때 차라리 전화를 해. 제가 그랬단 말이에요.
아, 오히려.
네. 아니, 왜 나 없을 때 전화를 해? <laughs> 너무 싫잖아요. 근데 그 여사친이 심지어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
음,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봤었을 때는 조금은 가했다. 이렇게 표현을 하죠. 지금 제가 한나님 표정 보니까 분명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질문 넘어가죠. 우리 하나씩만 더 해봐요. 한나님 또 하나 뽑아줘요.
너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?
여자친구가 이런 질문을 물어본다면 제가 예전에 글을 쓴 적이 있거든요. 사랑은 눈이라고 생각해요.
왜요?
눈을 보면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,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가 보일 때가 있거든요. <laughs> 너무 오글거렸어요?
눈을 볼 수가 없네요. <laughs>
근데 그런 거 혹시 있어요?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눈을 마주칠 때가 있잖아요. 한나님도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할 때마다 눈동자를 깊게 보진 않잖아요.
네. 어, 맞아요.
다만 어느 순간 서로가 이렇게 깊게 보거나 아니면 뭔가 눈빛 교환을 했었을 때 딱 그 말을 안 하고 있지만 시간이 잠깐 멈출 것 같은 느낌. 그런 느낌 받은 적 없어요?
어, 있어요.
그때 언제였어요?
어, 저는 뭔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편안할 때?
음. 아, 그럼 그때 남자친구의 눈빛은 어떤 눈빛이었던 것 같아요? 따뜻한 눈빛이었어요? 아니면 반가운 그런 거였어요? 눈망울이.
아, 뭔가 되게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그런 게 느껴질 때가 있으니까.
맞아요.
우리가 사랑을 할 때만 그런 걸 느끼는 게 아닐까.
음.
친구랑 눈을 아무리 마주쳐도 눈싸움을 하죠.
아, 그쵸. <laughs> 맞아, 맞아요.
너 빨리 눈 감아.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럼 하나만 더 하고 요 오프닝 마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하다 보니까 재밌네요.
재밌네요.
하나만 더 할게요. 남자친구를 만나고 나서 한나님에게 생긴 변화는 무엇인가요?
어, 저는, 저는 뭔가 어리광이 좀 는 것 같아요.
조금 애교가 생겼군요.
어, 애교는 원래 많았는데 약간 어, 남한테 기대는 걸 별로 안 좋아했는데, 아, 맞아요.
투정을 부리기도 하고 그런 게 생겼던 거군요.
맞아요, 맞아요.
혹시 뭐 최근에 그런 게 있었어요? 어리광 부린 거.
어, 뭔가 힘들면 힘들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거?
음.
네, 그런 거를 이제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?
그게 내 감정적으로 의지하게 되거나 잘 들어주니까 마음적으로 좀 그랬던 게 아닐까 싶네요.
그쵸.
오늘 이렇게 네 개 했었는데 원래 솔직히 카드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뭐 이걸 다 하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한나님 이거 해보니까 어땠어요?
어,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?
저는 이거 하면서 한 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그때 뭐랄까 질문이 어떤 게 나올지에 따라서 내가 노코멘트를 할지 아니면 진실 게임이니까 솔직하게 말해야 된다면 뭔가 감추고 있었던 이야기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무르익은 분위기에 나의 이런 말이 더 재밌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상대의 말도 나도 모르게 귀 기울여서 듣게 되잖아요. 저는 오늘 하나님이 해준 대답들이 뭐 우리가 방송을 몇 번 했지만 아, 요렇게 생각하고 계셨구나.
네.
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음,
그게 아마 진실 게임의 묘미가 아닐까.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거 하나만 추천해줘요. 그러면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을 때 진실 게임을 하게 된다면 요런 질문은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.
만약에 엠티라면, 어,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 있냐?
네. 아, 그런 질문.
있어? 약간 이런 거?
그러면 그 사람이 있다 그러면 거기 있는 뭐 남자분이 있다 그러면 여자분들이 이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거고 여자분이 있다 그러면 남자분들이 어, 누굴까?
그쵸.
혹시 나일까?
그쵸, 그쵸. 그쵸.
그러면서 질문을 또 이어가는 거죠.
그쵸.
뭐 그 사람이 키가 큰지 아니면 어떤 목소리를 가졌는지 뭐 학번이 다른 사람들끼리 모여 있을 수 있다면 혹시 몇 학번에 있어?
아! 야,
아니면 나이 차가 몇 살 나.
아, 저도 엠티 가고 싶어요.
그런 질문을 하면서 우리가 좁혀가다 보면 어 서로가 서로에게 뭐 눈이 맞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이 시그널이 좀 빗나가서 다른 사람이 오해하는 경우도 있고.
아, 맞아요.
이게 진실 게임의 재미였고 아마 지금 또 이십 대 분들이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.
할 것 같아요.
맞죠?
네.
그래서 지금 이 방송 듣는 이십 대 청취자분들에게 이 진실 게임의 재미를 찾아서 <laughs> 술도 조금씩 마시고 뭐 요렇게 하다 보면 금방 시간 지나가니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질문들을 하기 어려운 사람들도 있잖아요. 이런 질문들이 막 재밌는 질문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인터넷에 찾아보면 이게 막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이렇게 카드가 나온 것처럼 찾아보면 나오니까 거기서 몇 가지 적어 갔다가 엠티 가서 진실 게임을 저처럼 기다리다가 <laughs> 밤에 하게 되면, 아니면 뭐 뒤풀이 할 때 하게 되잖아요.
맞아요.
그러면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하나님이랑 즐겁게 오프닝을 했었고요. 짧게 공지하면서 사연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지난주가 진짜 추웠잖아요.
네.
저는 원래 이렇게 추워서 밖에 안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 했어요.
너무 추웠어요.
한나님은 뭐 밖에 나갈 때 이 방한용품 중에서 이런 게 있을까요? 추울 때, 진짜 추울 때.
저 무조건 목도리요.
목도리.
목이 따뜻해야 따뜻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옷을 입으면 여기 목이 좀 비어있으면 이쪽으로 바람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점퍼나 이런 걸 입어도.
네.
저는 그 안에 내의를 입었어요.
아.
요즘 뭐 그런 걸 많이 팔잖아요. 제가 원래 잘 안 입거든요.
네.
너무 추워서 안 입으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입고 가니까 진짜 따뜻하더라고요.
아.
그래서 겨울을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오프닝 토크는 여기서 마칠게요. 청취자분들이 기다리는 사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